고딸.
영어.
안녕하세요. 고딸입니다. 우리 앞에서 to부정사와 동명사를 공부했는데요. to부정사가 명사 역할을 하는데 굳이 동명사까지 또 알아야 하나 라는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있으시죠? 오늘은 to부정사와 동명사를 반드시 구분해서 써야 하는 패턴을 소개할게요. 바로바로 주어, 동사, 목적어 칸으로 만들어진 삼형식 문장에서는 to부정사와 동명사를 반드시 구분해서 써야 해요. 목적어 칸에 to부정사를 쓸지 동명사를 쓸지 마음대로 결정하면 안 되고요. 앞에 있는 동사 칸에 동사에게 물어봐야 합니다. 동사야, 나 to부정사 쓸까? 동명사 쓸까? 동사 칸에 있는 동사의 답은 네 가지예요. 첫 번째 그룹은 to부정사만 와. 두 번째 그룹은 동명사만 와. 세 번째 그룹은 음, 뜻을 따져봐야 해. 네 번째 그룹은 둘 중에 아무나 와. 대답이 다 다르죠? 오늘은 첫 번째 그룹, to부정사를 좋아하는 동사들을 소개할게요. 우리 일명 to부정사를 목적어로 취하는 동사라고 들어보셨을 텐데요. 쉽게 말하면 to부정사를 목적어로 좋아하는 동사예요. 어떤 동사들이 to부정사를 좋아할까요? 바로 to부정사의 느낌을 좋아하는데요. to부정사 어떤 느낌이 있죠? 우리 to는 화살표로 앞으로, 미래 느낌을 가지고 있다고 했어요. 미래 느낌을 좋아하는 미래 지향적인 동사들이 to부정사를 좋아합니다. 그럼 누가 미래지향적인 동사일까요? 일단 편안하게 들어보세요. 소망하다,
Wish,
희망하다, 원하다,
hope, want,
약속하다,
promise,
결심하다,
decide,
기대하다,
expect,
뭐뭐 할 여유가 있다,
afford,
계획하다,
plan,
동의하다,
agree,
뭐뭐 한 척하다,
pretend,
실패하다,
fail,
거절하다.
refuse.
갑자기 머리가 아프죠? 지금 외우지 마세요. 다음 시간에 차근차근 예문에 적용해 볼게요.
그럼 오늘 공부한 내용 정리. 주어, 동사, 목적어, 삼형식 문장에서는 동사칸의 동사가 뒤에 목적어의 형태를 결정하는데요. 첫 번째 그룹은 to부정사를 좋아하고, 두 번째 그룹은 동명사를 좋아하고, 세 번째 그룹은 뜻에 따라 다르고, 네 번째 그룹은 to부정사, 동명사 아무거나 써도 돼 라고 한다는 것. 다음 시간에 예문과 함께 살펴볼게요. 오늘 공부 끝!